강서교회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말 기도주일 둘째 날 월요일 아침입니다. 지난 안식일 설교 중에 말씀드렸던 그 감사의 제목들을 적으면서 기도하는 일 어떻게 해보셨습니까? 힘든 일도 많았던 한 해였겠으나 생각해보면 감사한 일들도 엄청 많을 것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적으면서 기도하시면 그 기쁨과 행복이 더 풍성하게 느껴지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은요, 기도하는 엘리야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드립니다. 본문의 말씀 열왕기상 17장 1절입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고하되 나의 섬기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우로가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이스라엘이 이 남방 유다와 북방 이스라엘로 갈라진 다음의 역사를 보면요, 그래도 남방 유다는 이 간헐적으로 선한 왕들이 출현하여 정화되고 회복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반면 북방 이스라엘은요, 이 모든 왕들이 다 악한 왕들로 이어지므로 배교와 우상숭배도 계속해서 이어져 나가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은요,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중에 선지자로 손꼽힐 만한 뛰어난 종 두 사람, 엘리야와 엘리사를 북방 이스라엘에서 활동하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안타깝게 여기시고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하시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악한 왕들 중에서도 더욱 악한 왕으로 꼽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바로 아합 왕입니다. 그가 이토록 악한 왕이 된 데는 그의 부인 이세벨의 영향이 컸습니다. 이세벨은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이고 온 이스라엘을 우상 숭배로 물들일 기세로 열정적으로 우상 숭배를 하였습니다. 열왕기상 21장 25절 26절을 보시면요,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저가 그 아내 이세벨에게 충동되었음이라. 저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의 모든 행한 것 같이 우상에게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행하였더라. 상황이 이렇다 보니 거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나 바알 우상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엘리야는 너무도 안타까웠습니다. 가슴이 아프고 어떻게 하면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을까? 그는 고민하며 괴로워했습니다. 이제 그는 죽어가는 이스라엘을 살리기 위하여 마치 심폐소생술을 하는 구급대원처럼 간절하고 애절한 심정으로 기도를 합니다.
선지자왕 119, 120페이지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산중 은신처에서 이 배도를 바라본 엘리야는 슬픔을 억제할 수 없었다. 괴로운 마음으로 그는 한때 은총을 받은 백성들의 악한 행위를 제지시키시고 필요하다면 형벌을 내리시사 저희로 하나님께로부터 떠난 것을 사실 그대로 볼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청하였다. 그렇습니다. 어느 누군들 형벌을 내리셔서라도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싶겠습니까? 이런 기도는 정말 이 방법 외에는 돌아올 길이 없는 절망적인 상황에서 드리는 마지막 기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심장이 멈춘 사람에게는 비록 갈비뼈에 금이 가더라도 강하게 심폐소생술을 해보지 않겠습니까? 혹시 그렇게 해서라도 심장이 다시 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심정으로 엘리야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필요하다면 형벌을 내리셔서라도 깨닫게 해주십시오. 선지자 왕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엘리야의 기도는 응답을 받았다. 여러 번 반복된 호소와 충고와 경고가 이스라엘을 회개시키는데 실패했으므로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형벌을 통해서 말씀하실 수밖에 없는 때가 이르렀다. 사랑하는 강서교회 가족 여러분, 우상숭배에 빠져서 멸망해가는 백성들을 안타깝게 바라보는 엘리야의 마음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참으로 백성들을 사랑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형벌을 간구할 수밖에 없는 이 안타깝고 어려운 현실을 그는 괴로움 중에도 믿음으로 기도하며 이겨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엘리야의 심령이 우리 모두에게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엘리야와 같은 뜨거운 사랑이 우리에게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가슴을 치며 드렸던 그 애절한 기도가 당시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도 변화시키는 귀한 원동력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상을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께 돌아가야 되겠습니다. 세상을 따라 살다가 하나님과 약속한 시간을 잊어버리고 예배를 소홀히 했던 부분이 있었다면 마음을 다시 먹고 주님께로 온전히 돌아가야 되겠습니다. 이번 연말 기도주일이 우리 모두에게 참으로 귀한 의미가 되길 진심으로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는 엘리야의 모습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엘리야의 그 사랑과 그 애절한 기도가 우리 모든 성도들의 심령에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우리 자신이 우상을 버리고 주님께로 온전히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보다 더 앞서 있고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이 우상임을 믿습니다. 우리 주님보다 더 귀한 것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연말 기도주일을 통하여 우상 숭배에서 돌아서는 엘리야 시대의 부흥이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기만을 우리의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